여기는 조지아의 산골마을 카즈베기이다. 이 소설 같은 마을 카즈베기에는 눈이 내리면 무시무시한 일이 생긴다. 바로 이 마을에 갇혀버리는 것이다.
지금 저분이 방문 앞에 편지를 두고 다니는데요. 무슨 내용일까요? 행운의 편지? 아닙니다. 지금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도로가 막혔대요. 그래서 여기를 못 빠져나간대요. <laughs>
전 어차피 여기 하루 더 있을 거라서 걱정이 되진 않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저는 하루면 다 길이 뚫릴 줄 알았어요.
저는 여기 내일 모레 떠날 거라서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여기 지금 호텔 레스토랑에서 먹는 와인 가격이 33라리, 33라리밖에 안 해가지고 시켰습니다. 여기 눈 오는데 너무 이쁘네요, 여러분. 와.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와.
Show me your shoes. Your feet.
짜자잔, 이렇게 지금 밖에 눈이 오는데요. 제가 지금 속옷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는 다 블러 처리할 거예요. 따라오시죠. 따라오시죠.
여기에 갇혔다는 사실보다 눈이 왔다는 사실이 나에게는 더 중요했다. 그리고 행복했다.
완전 상쾌한 느낌이야. 나도. 여러분, 전 여기 갇혔습니다. 어떡해요? 어떡해? 여기가 지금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이 문을 지금 폐쇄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는 이런 상황입니다. 걸어보죠, 한번. 가보자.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완전 하얀 세상. 완전 하얀 세상이에요. 너무 아름다워. 어떡해. 지금 거의 스케이트로 가고 있어요. 아, 이 겨울에 신나는 게 또 있죠? 강아지, 신난 강아지. Hey dog. 나랑 놀고 싶니? <laughs> 나랑 놀고 싶지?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네요.
완전 신났어요, 얘. 얘 봐봐. <laughs> 행복해? 너 이름은 백이야, 백이. 백이! <laughs> 와, 좋다. 오케이.
지금은 룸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네, 내려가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밖에 눈은 이렇게 쌓여 있고요. 조지아에 오시면 여기 semi-sweet이라고 써있는 게 있어요. 진짜 강추합니다. 저 sweet한 와인 진짜 싫어하는데 조지아 semi-sweet은 다르네요. 강추. 꼭 이 브랜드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지금 이 도시에서 나가는 도로가 눈 때문에 차단되었거든요.
그렇다. 나는 여전히 여기에 갇혀있다. 하루 만에 도로가 열릴 거라고 생각했던 건 대단한 희망이었다. 하룻밤 사이에 눈이어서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꽤나 눈이 많이 온 것이다.
그래서 저는 똑같은 가격에 두 단계 높은 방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기로 했습니다.
시그니처 룸입니다. 가볼까요? 253. 아! 빛의 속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짜자잔,
짜자잔. 룸의 크기부터가 다르구나. 이게 다 켜진 거야? 오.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오. 근데 더럽게 어둡네? 자, 불을 하나하나 켜보죠. 네. 와우. 오, 괜찮네. 어허. 그리고 view는 mountain view가 될 거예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장난 아닐 겁니다, 여러분. 예.
이 위니아베리아 와인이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이걸 마셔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tasting까지 하게, 아이고, 이렇게 tasting까지 하게 해주십니다.
마들로바. <laughs> 서비스로 주시려나 봐요. 제가 얼마냐고 물어봤거든요. 어떡해. 말은 안 통하지만 너무 좋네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마들로바. <laughs> 카즈베기 오시면 꼭 와인샵 들려가지고 와인 하나 마셔보세요. 와인 초보자시라면 저는 적극적으로 semi-sweet을 추천드릴게요. 제가 마신 semi-sweet 중에 제일 맛있어요. 화이트 와인 semi-sweet은 어떤 맛이려나? 원래 있던 방이 히터가 고장이 나서 다른 방으로 바꿨는데 완전 똑같네요, 여기. 시그니처 룸은 다 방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구나. 이제 운동하고 수영하고 사우나하러 갈 겁니다. 오늘의 야식입니다. 오늘의 룸서비스. 휴휴. 여기 와이너리 와인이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와인을 선택을 했고 가격은 와인샵에서 45라리였는데 어제 마셨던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이 병 자체가 엄청 이뻐요. 갑자기 병 외관에 빠져버렸네. 지금 제가 마시는 와인의 품종은 킨즈마라울리라는 건데, 아, 네. 저는 별로네요.
When everything is white, glimmering silver white, and stillness fills the night, it's Christmas. A winter wonderland, a snowball in each hand. Take me away, Christmas Day. There's joy in the air, families near. We give thanks for this past year. Oh, nothing compares to the love that we share. Oh, what a bliss.
A green red delight with glimmering silver white. You dazzle.
이제 눈이 그쳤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이쁘네요. 너무 이쁘네요. 와, 저기 와, 이것 보세요, 여러분. 이것 보세요.
I don't think that you know I'm trying hard to show. These days it's hard to tell what's on your mind. Why don't you stop pretend like this is what we planned? I can see the end is coming down. And if I don't look back, will you let me get away? If I turn my back and walk, will you stay? I waited for you. I waited for you. And I don't know where to go from here. You never came. It's all the same again. Keep make the same mistakes. You're running out of space. I got closer than you could take. So why don't you stop pretend like this is not the end? We both know it's time to go. And if I don't look back, would you let me get away? If I turn my back and walk, would you stay? And if I don't know what to say, would you show the way? Would you show the way? I waited for you. I waited for you. And I